여기는 강원도 원주 치악산 자락인데요. 멀리 주천강이 굽이쳐 흐르고, 여기 몇 년 전만 해도 바로 옆에 보이는 것처럼 낙엽송으로 우렁찬 숲이었는데, 이제 벌기령이 돼서 저 목재는 목재상한테 팔았고, 여기는 목재상이 완벌을 하고 난 터인데요. 이 불과 몇 년 만에 이렇게 자연은 치유를 해요. 뭐 제가 이렇게 그 두릅순을 하나 나무도 심은 바도 없고, <clears throat> 이렇게 야생화를 심은 바도 없는데, 두릅순이 온 산에 막 지천에 깔려 있고, 그래서 올해 두릅순을 좀 수확을 했는데, 그리고 이 꽃은 병꽃으로 해서 상당히 아름다운 꽃이죠. 그리고 이제 그 지금 뭐 쑥이며 아마 그 고사리도 올라올 거예요. 이게 그래서 지천에 산나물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널려져 있고, 그래서 이걸 뭐 제가 이 손을 대거나 이렇게 하지를 않았어요. 저절로 자기네들이 지금 씨앗을 바람에 날라서 이곳에 이렇게 뿌려 가지고, 이 꽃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이게 야생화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모든 게 다 산나물이요, 꽃이요, 정말 임야를 가지면은 이 삶이 행복해진다, 즐거워진다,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야산을 몇 평이라도 소유하게 되면은 뭐 그 인생이 단조롭게 되지 않고 즐거워진다. 그 산 가꾸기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삶 자체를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존 임야는 보존 임야대로 이렇게 산을 가꾸면은 가치가 상승되고, 또 계획관리지역인 경우는 또 전원주택을 개발을 해서 택지로 이렇게 분양을 하고, 그러면은 사업성도 굉장히 유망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